사랑했다 우린 꿈을 꾼다 우린 아름다운 우리 여기에 있다. 빰빠밤빠밤빰빰 빰빠밤빠밤빰 빰빠밤빠밤빰빰. 혼자 있어도 우린 연결되어 서로 느껴질 거야. What's up boo, what's up sis? Everybody feel the freedom of your soul. 들어 너의 손, 흔들어 너의 몸, 그리고 소리 질러 크게 더 크게 더. What's up boo, what's up sis? 여름이 쏟아진다.
온앤오프 축하합니다.
더쇼 초이스 온앤오프 소감 들어볼게요.
어디서 얘기해야 되는 거야? 네, 일단 저희가 <laughs> 이 상을 받게 된 건 진짜 저희 팬 퓨즈 분들 덕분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진짜 너무 응원 많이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진짜 사랑해요.
네, 그리고 저희가 데뷔 4년 만에 또 이렇게 처음으로 이제 더쇼에서 이렇게 상을 받게 되었는데요. 진짜 너무나 기쁘고 네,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또 저희 이렇게 상을 받기까지 힘써주신 저희 대표님 이원민 대표님, 그리고 진미 이사님, 그리고 지연본부장님, 대석 이사님, 동주 이사님 너무나 감사드리고 WM 식구들 너무나 감사드리고 사랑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정말 옆에서 가장 힘써주시고 계신 또 우리 스태프분들 민준 실장님, 도현 실장님, 소라 누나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네, 그리고 또 다른 아버지, 항상 저희한테 멋있는 곡을 주시고 항상 아껴주시는 갓현이 형, 황거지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 그리고 또 모노트리 식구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사실 한 분 한 분 이름을 정말 불러드리고 싶은데, 네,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이번에 멋진 안무를 만들어주신 안무가분들 정말 감사드리고, 그리고 프리마인드 기훈단장님, 용호쌤 정말 감사합니다.
다 같이 하나 둘 셋!
퓨즈 사랑해요! I love you!